보여줄게. 얼마나 빡겜인지. 아니, 그냥 빡겜 그 자체야.
<clears throat>
이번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
오호.
재영이한테 승패 승패승 축하한다고 이야기 전해줬니?
재영, 너한테 승패 승패승 축하한대.
지금 승승승승이라고 해줘.
지금 승승승승이래.
이제 페페페페 이끄라고 해줘.
이제 페페페페 할 거래.
씨발, 그놈의 페퍼치킨 좀 그만 먹고 싶다.
성공했습니다. 이제 제일 큰 문이 남았습니다. 서두르시죠.
아, 근데 재영이는 올라갈 것 같아. 재영이 잘하더라.
재영이는 올라갈 것 같대.
다 그 말을 하고 있어. 근데 실제로 못 올라가고 있대.
근데 실제로 못 올라가고 있대.
그건 데스티니라고 정해줘.
나를 본 애들이 모두가 그 말을 해. 근데 실제로 못 올라가고 있어.
그건 뭐라고?
그건 데스티니야.
나를 본 애들이 모두가 그런 말을 하고 있어. 근데 실제로 못 올라가고 있어.
오젠 그게 데스티니래.
강력한 타기가 느껴집니다. 이번에도 부탁드립니다.
그게 데스티니래.
What the fuck? 조짐 조짐 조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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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 안 돼?
그냥 각성기 썼는데
끝났어?
아니 또 반대임. 애들이 안 죽어.
죽었어?
아, 죽진 않았는데 애들이 안 죽어.
아, 있잖아.
와, 와, 이건 했지.
장난쳐? 너 욕하면 그럼 무조건
왜 믿을 컴컴했어.
아니, 나는 메트로에서 누가 피리 부는 뭐 또 개또라이 새끼인 줄 알았는데 게임 사운드구나.
영화 보면
어, 꽤?
다 무슨...
아니, 메트로에서 누가 피리를 불어.
삼겹살에 기다려.
도대체 이게 다 무슨...
엠창. 오, 재현이 팬, 팬티 보임. 재현이 팬티, 재현이 팬티, 재현이 팬티 노란색.
정말 대엽께서 이곳에 온 이후로 되는 일이 없습니다. 갑자기 첫일, 저리 비키십시오. 재현이, 제자들은 의원에 보내는... 재현이는 제가 챙길 재현이...
여기는 계속 막 연계 달라, 다녀오고 그러는 거라 같이 파티할 게 별로 없네.
그러게.
다 솔플이네.
너 혼자가 아니란 점에서 참 위안이 돼.
이제 끝나가.
진짜?
어, 어,
존나 기뻐. 이거 하고 뭐 할까?
어, 머리 모자 준다.
혼돈이?
오, 오.
조건이 맞지 않아 장착할 수 없습니다.
서랍, 서랍.
노래 추천받는다.
와, 진짜 예쁘다. 나 근데 머리가, 머리가 왜 포니테일이 됐지? 나 원래 포니테일이었나?
힙합만
힙합만 들으, 들으려고 해서 힙합만 들으려고.
아니,
힙합하는 힙합을 정신 사라.
너무해.
시크릿 베이스 들으려고.
음. 여기 마을에 있는 의복, 의복상인 한번 가봐. 옷 이쁜 거 많이 보여주더라.
미안한데 뭐라고요?
이 마을에 있는 의복상인한테 한번 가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옷감 하나로 살 수 있던데.
감사합니다. 뭐?
옷감 하나로 살 수 있던데.
전도 그 옷감 하나가 없습니다.
근데 어적, 업적 달성해야 돼서 어차피 못 살걸?
민영, 오셨습니까?
대가리 주네.
신녀님을 찾아오셨나 보군요, 대리. 저희 재연은, 하지만 민영은 재연이 다음 천녀가 되는 것에 대해 계속 그리고 계속 기회를 엿보다 이번 날 아무래도 저 감사 부탁드립니다.
헉, 님도 가슴은 사이코야.
대효.
부젓다리.
나 이거 머리 사고 싶네.
이거 이번 새로 나온 거는 뭐지? 행복? 아무리 봐도 해피해 보이지 않은 대가리인데? 뺍니다.
이제 그걸로 설악 의상 완성? 아, 비밀은 신처.
뭐 이거 괜찮네. 근데 이거 입으면 찌찌가 또 작아지네.
절대 이거냐?
아, 하린이는 또 포활한 언니 옷, 옷인가
작아져?
아니 뭐 이 고파의 특성 강의도 안 듣고
보네.
음,
왔구나.
아, 세상에.
그거는 흡혈 찍지.
아?
정글은 흡혈도 써는 게 좋아.
이거 완전 갈마이 그거 아니야?
스마이트조차도 주문이 포함되니까.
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?
저거 좋아. 케일 이런 거 안.
몽환의 숲? 몽환의 숲이 어디야?
약간 이거 효율이 좋은 사람은 저거.
맵 키고 축제 타면 될 듯.
오케이 오케이.
다 이거 짓더라고. 그거 하나만
어? 용아 아니야.
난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.
끝나가는 게 아니었어.
정글은 중요해. 그리고 정글은 정글의 정체완이 안 지금.
내가 예상한 것보다 딱 한 챕터가 더 많아.
씨벌탱.
아, 이거 자꾸 보도하다가 하니까 작용 클릭을 E를 누르네.
아, 이제 할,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.
F를 눌러야 돼.
띠용. 난 보더투 끝내면은 뭐 할 생각이야? 어, 아, 씨, 여기가 아니네.
봐야지. 일단 라라크로프트도 깨러 가야 되고.
응?
아, 됐어. 지금 첫판
라라크로프트도 깨러 가야 되고.
음.
닉네임부터 픽까지 심상치가 않아.
어, 뭐지?
아, 이거 좋겠, 좋겠다, 이건 진짜.
네 취향 저격인 것 같은데.
시작부터 어렵다.
아, 경공 타야 되는구나.
아니, 애새끼들 놀이터에 오십오 렙짜리 몹들이 나와.
원기요. 아니, 오 초 동안 모은데 원콤이 안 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?
어졌다리.
야, 솔직히, 탑, 탑티모의 미드마이의 서포 러프는 힘들지 않냐?
힘들지.
그만 다시 돌아가자. 이대로 건족 전체를 외면할 수는 없어.
이거
안 돼! 널 천녀가 되어 그곳에 평생 묶여 살게 할 수는 없어.
뭐지?
어서 여길 떠나야 해.
아, 앱스가 존나 불편해.
결국 여기까지. 당신도 그 소리야? 재현이가 사명이라고? 아니야, 그렇다면
아니, 씨발.
제발 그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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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니, 이게 안 되냐. 아, 이거는 깨달았다.
이제는 재현이를.
왜 이렇게
많이 쓰는데?
이렇게 할 거면 그냥 그거 지금 써도 되잖아.
민영아, 감사합니다, 대엽. 제가 아는 그녀라면 반드시 대엽이 말씀하신 대로 우선 사천 정각에서 뵙겠습니다.
대단히 대사님이랑 아멘 제대로 못해.
축지술이 취소되었습니다.
뭐임 뭐임? 축, 축제 만들어주는 거임? 아니네. 개씨발년.
만들어주는데?
아 진짜?
어.
축지술이 취소되었습니다.
그러네.
아니.
아니 밀당 씨발.
내 재현이를 인성 절하시켜.
처음엔 피리 주길래 요마 타는 건 줄 알고 요마 탔더니 용맥이 열렸어. 용맥이 열려서 나도 갔더니 F가 활성화가 안 돼. 그래서 다시 축제를 탔더니 또 되네 또 씨발.
돌아오셨군요. 신녀님께 저 하지만 신녀님과 대화
거의 유에스비 앞뒷면.
다 그렇... 네, 괜찮습니다. 천건수가 시든 지금. 감사합니다, 대엽. 소리 초목지로 오십시오, 대엽.
아, 지금 마우스 뭔가 아깝다.
저는 먼저 족장님을 뵙고 있겠습니다.
아니, 근데 또 축제를 타야 되네.
그니까 그만 좀 하자 솔직히.
뭐냐?
음. 아, 너 그때 저번에 그거 찍어놓고 왔었지?
뭘요?
스노우볼 오지네. 저번에 조약돌 찾다가 그거 찍었잖아.
어? 아 그게 여기
음.
스노우볼 오지네.
리얼.
인정합니다.
아니, 존나 멀잖아.
이 사람이
게이드. 아, 애새끼들도 생긴 거 봐, 씨발.
자네가 신녀님이 말씀하신 아닐세. 서천마을의 천건수의 우선 천건석을 우리 그르족 찾기가 가득 차 천건고맙네. 그로족의
머리 딱딱딱딱 하는 거 그게 리얼한데?
찾아야 해. 저에게 뿌리동굴에서 뵙겠습니다, 대령.
존나 말아양.
어, 드디어 오십사 렙이야. 일 렙 남았어.
분신한방 각인데? 맞다.
이거 직진하면 떨어질 수 있나? 음, 열려있군, 다행히. 음, 벌써 체력 십만 찍었네.
발처야?
십만이면은 내 권사도 십만 그쯤일 텐데.
너, 일, 너 일차 아니니?
음, 나도 보이는데?
아, 진짜? 아니, 너를 위해 몹을 모아두고 있었는데 이거 안 보이길래.
원기오.